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요 며칠 비가 참 억수같이 내리다가 또 오늘은 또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 사는 것도 같은 것 같아요. 맑은 날이 있는가 하면 비 오는 날도 있고 기쁜 날이 있는가 하면 슬픈 날도 있습니다. 이런 인생을 살면서 믿음이란 어떤 것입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모든 것을 초월해서, 그러니까 맑은 날이 오든 비 오는 날이 오든 기쁜 일이 있든 슬픈 일이 있든 오직 내 삶의 모든 조건을 뛰어넘어서 주님만 바라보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삶의 조건으로 어떤 때에는 잘 될 때에는 그저 믿음의 눈을 조금 떴다가 좀 시험 드는 일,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금세 믿음이 나락으로 떨어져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멀어지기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내 삶에 어떤 조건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초월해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산꼭대기에서 떠난 지 얼마 안 되어서 므비보셋의 하인 시바가 와서 그를 맞이하였다. 시바는 나귀 두 마리의 안장을 얹고 그 위에다가는 빵 이백 개와 건포도 뭉치 백 덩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왔다. 왕이 시바에게 물었다. 네가 무엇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왔느냐? 시바가 대답하였다. 이 나귀들은 임금님의 가족들을 타고 빵과 여름 과일은 신하들이 먹고 포도주는 누구나 광야에서 기진할 때 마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왕이 또 물었다. 그런데 내가 섬기는 상전의 손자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왕에게 대답하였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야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왕이 시바에게 말하였다. 므비보셋의 재산을 네가 모두 가져라. 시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임금님의 은총을 입는 몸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서 나왔는데 그는 사울 집안의 친척인 게라의 아들로서 이름은 시므이였다. 그는 거기에서 나오면서 줄곧 저주를 퍼부었다.
다윗 왕의 모든 부하 모든 용사가 좌우에 서서 왕을 호위하고 가는데도 그는 다윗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계속하여 돌을 던졌다. 시므이가 왕을 저주하여 말하였다. 영영 가거라, 이 피비린내 나는 살인자야, 이 불안당 같은 자야. 내가 사울의 집안 사람을 다 죽이고 그의 나라를 차지하였으나 이제는 주님께서 그 핏값을 모두 너에게 갚으신다. 이제는 주님께서 이 나라를 너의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런 형벌은 너와 같은 살인자가 마땅히 받아야 할 재앙이다. 그러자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게 아뢰었다. 죽은 개가 높으신 임금님을 저주하는데 어찌하여 그냥 보고만 계십니까? 제가 당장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잘라버리겠습니다. 왕은 대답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아, 나의 일에 너희가 왜 나서느냐? 주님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분부하셔서 그가 저주하는 것이라면 그가 나를 저주한다고 누가 그를 나무랄 수 있겠느냐? 그런 다음에 다윗이 아비새와 자기의 모든 신하에게 말하였다. 생각하여 보시오. 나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도 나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하물며 저 베냐민 사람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소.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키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시오. 혹시 주님께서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한 저주 대신에 오히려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지 누가 알겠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계속하여 길을 갔다. 그래도 시므이는 여전히 산 비탈길을 타고 다윗을 따라오면서 저주하며 그 곁에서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뿌렸다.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에 그들은 매우 지쳤으므로 거기에 쉬면서 기운을 되찾았다. 아멘. 다윗, 그는 아들의 모반으로 인해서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맨발로 왕궁을 뛰쳐나오게 됩니다. 이건 기가 막힌 슬픔 속에서도 그를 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권면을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왕을 섬기라고 자꾸 권면을 하고, 특별히 레위 사람들이 가지고 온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도로 가져가 놓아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중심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내가 빼앗듯이 가지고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허락하신다면 이제 나를 다시 왕궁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언약궤 곁으로 나를 부르실 것이 아니요, 내가 그때 언약궤 곁으로 가리이다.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옳지 않게 여기신다면 또한 그렇게 되기를 바라노라. 이러면서 그 언약궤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신다고 더욱 힘을 얻어야 할 그는 오히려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 곁으로 돌아갈 날을 기대하겠소 라고 하면서 돌려보내는 신본주의, 오직 하나님의 중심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기가 막힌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 이 슬픔의 순간에도, 이, 이 고통의 순간에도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시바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앞에서 보았습니다만 일찍이 그는 사울 집안의 재산을 돌보던 사람이었고, 다윗이 사울의 자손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남아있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다가 시바에게 사울 왕의 재산을 잘 관리해서 므비보셋을 주인으로 잘 섬기라 했던 바로 그 사람 시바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도망가고 있는 다윗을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그것이 일 절 말씀이죠. 다윗이 산꼭대기에서 떠난 지 얼마 안 되어서 므비보셋의 하인 시바가 와서 그를 맞이하였다. 시바는 나귀 두 마리 안장을 얹고 그 위에다가는 빵 이백 개와 건포도 뭉치 백 덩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왔다. 왕이 시바에게 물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왔느냐? 시바가 대답하였다. 이 나귀들은 임금님의 가족들이 타고 빵과 여름과일은 신하들이 먹고 포도주는 누구나 광야에서 기진할 때 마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참 고마울 일이죠. 이렇게 급박하게 나올 때 모든 것이 부족한데 이렇게 풍족한 먹을 것 또 타고 갈 것을 가져왔으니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감사한 일이죠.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왕이 또 물었다. 그런데 내가 섬기는 상전의 송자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대답하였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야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다윗이 내가 너에게 부탁했던 너의 조, 주인 어, 이 어디 있느냐 물었어요. 므비보셋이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시바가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 도망갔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드디어 우리 할아버지, 그러니까 사울 왕의 이 나라를 이제 나에게 돌려주신다고 기대하고 지금 거기에 앉아 있습니다 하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혼란스럽고 판단하기 어려운 이때에 시바는 다윗에게 아부를 해가면서 이제 자신이 관리했던 이 사울 왕의 재산을 완전히 가로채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에 다윗은 정신이 없는 가운데에서 이 시바의 농간에 넘어가서 재산을 다 그에게 관리하도록 맡깁니다. 사 절 말씀. 왕이 시바에게 말하였다. 므비보셋의 재산을 내가 모두 가져라. 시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임금님의 은총을 입는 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마치 그 정말 힘들 때 누가 조금 좀 도와주면 얼마나 힘이 됩니까? 그 조금 도와주고 하면서 이 틈을 타서 이 사울의 재산을 차비, 차지한 시바. 나중에 다 밝혀집니다. 그가 거짓말했다는 것이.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환경이 급박하고 혼란스러울 때에 우리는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만 바라보아야 해요. 때로는 그러한 때 누가 나에게 호의를 베푼다든가 조금만 도와주고 친절을 베풀면 정말 인간적인 마음에 고맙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선후를 잘 깨닫지를 못해요. 누, 누가 나에게 칭찬한다든가 좋은 말을 해주면 이게 정말 진정스러운 얘기인지 아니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를 자꾸 혼란스러워서 으쓱해지고 교만해지고 이 판단을 잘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나에게 칭찬하고 호의를 베푸는 것 감사하지만 늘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뭘 원하실까를 늘 생각하고 주님만 바라봐야 해요. 근데 다윗은 지금 여기에 실수를 저지른 거예요. 재산을 다 시바에게 주고 맙니다. 세상살이가 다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막 그 호의를 베풀어 가면서 다윗에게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틈에 또 이 다윗을 저주해 가면서 하는 또 사람이 있어서요. 오 절 말씀. 다윗 왕이 바후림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서 내려왔는데 그는 사울 집안의 친척인 게라의 아들로서 이름은 시므이였다. 그는 거기에서 나오면서 줄곧 저주를 퍼부었다. 다윗 왕이 모든 부하와 모든 용사가 좌우에 서서 왕을 호위하고 가는데도 그는 다윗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계속하여 돌을 던졌다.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여 말하였다. 영영 가거라, 이 피비린나는 살인자야, 이 불안당 같은 자야. 내가 사울의 집안 사람을 다 죽이고 그의 나라를 차지하였으나 이제는 주님께서 그 핏값을 모두 너에게 갚으신다. 이제는 주님께서 이 나라를 너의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런 형벌은 너와 같은 살인자가 마땅히 받을 재앙이다. 그래서 아까 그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 므비보셋의 이야기도 사울 집안이잖아요. 근데 여기 나타나는 시므이도 사울 집안이에요.
그래서 이 비참하고 처참하게 도망가는 다윗에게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논리는 이것이죠. 응? 우리 친척 사울 왕을 네가 죽이고 이 나라를 차지하더니 하나님이 너에게 벌을 내려서 너의 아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차지하게 했다. 너는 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뭐 이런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시므이가 이런 말을 하면서 저주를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런 말을 듣기도 해요. 어떤 때는 정말 정말 뭐 억울하고 정말 피를 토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고통스러운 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저 같은 모자란 사람은 너무 속상하고 뭐 실제적으로 한 적은 없습니다만은 나도 같이 좀 저주스러운 말을 퍼붓고 싶기도 하고 보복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제가 참 못나서 그래요. 그런 생각을 갖곤 합니다만은 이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바로 곁에 있던 다윗의 심복 아비새가 이 말을 듣고 분노해요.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러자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게 아뢰었다. 죽은 개가 높으신 임금님을 저주하는데 어찌하여 그냥 보고만 계십니까? 제가 당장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잘라버리겠습니다. 뭐 당연하죠. 이 지금 이 그라인도 고통스러운데 약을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저주하고 있으니 분풀이라고 싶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이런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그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중심 신본주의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십 절 말씀에 왕은 대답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아, 나의 일에 너희가 왜 나서느냐? 주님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분부하셔서 그가 저주하는 것이라면 그가 나를 저주한다고 누가 그를 나무랄 수 있겠느냐? 그런 다음에 다윗이 아비새와 자기 모든 신하에게 말하였다. 생각하여 보시오. 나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도 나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 이러한 때 하물며 저 베냐민 사람이야 더 말해 못하겠소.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시오. 혹시 주님께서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한 저주 대신에 오히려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지 누가 알겠소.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그는 그래도 저 소리도 혹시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하라고 한 소리가 아닐까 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저 사람 저렇게 나를 저주하고 있는데 내게 또 내가 깨닫지도 못했던 내 잘못한 일이 혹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 그러면서 만약에 저 사람이 하는 소리가 나에게 정말 억울한 소리라면 하나님이 또 처리하실 거 아닌가. 자기가 같이 맞대어 저주하거나 같이 보복하려는 마음을 전혀 품지 않습니다. 가만두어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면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런 억울하고도 분통 터지고 애매한 소리를 듣고 비참한 그런 처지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너무 사람 중심으로 분해하지 마시고, 혹시 저 사람이 나에게 참 내가 나는 억울한 소리지만 저 사람이 나에게 저렇게까지 나를 저주하고 미워한다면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는 것일까? 그렇게 한번 되돌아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저 사람의 저 저주를 통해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가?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의 시므이는 아, 다윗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냥 할 말이 없는 줄 알고 그리고 계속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십삼 절 다윗과 그 부하들은 계속하여 길을 갔다. 그래도 시므이는 여전히 산 비탈을 타고 다윗을 따라오며 저주하며 그 곁에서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뿌렸다. 여러분, 우리가 억운 소리를 듣고 고통스러울 때 아무 말 안 해도 사람들은 좀 아 그런가 보다 해야 되네. 저 봐, 할 말이 없잖아. 저 사람 우리가 생각하는 게 맞아. 저 사람 이거 이거 정말 진짜로 잘못한 거야 하고 더 억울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다가 이런 일을 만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바로 이 다윗의 이 장면을 기억합니다. 내가 정말 다윗처럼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자존심 상해, 상하는 소리를 듣고 또 사람들은 그 소리를 전해 듣고 오해하고 이 목사를 향해 의혹의 눈으로 보고 가십거리로 삼고 삼삼오오 모여서 서로 간에 수군거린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정말 고통스럽지만 저는 두 사람을 생각해요. 하나는 이 다윗입니다. 다윗이 시므이의 저주를 받고도 아사라, 저것이 하나님의 소리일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래, 내 잘못도 있었겠지. 하나님이 그래서 저 소리를 통해 나에게 들려주는 소리가 있겠지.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다 아시겠지. 내가 정말 저 사람들의 말보다 잘못이 없다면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갚아주시겠지. 내 억울함이 드러나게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처리해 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꾹꾹 참고 기-, 기도하곤 합니다. 또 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건 주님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 억울한 죄목으로 끌려가면서 갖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끝끝내 십자가를 지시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신앙인이 걸어가야 할 자세입니다. 때로는 정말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화가 나고 자존심 상하고 어떻게 할 줄 모르고 보복도 열 번 백 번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다윗을 생각하고 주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 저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저 사람이 나에게 저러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 중심, 신본 중심으로 생각하고 그 모든 나머지는 하나님께 다 맡김으로 여러분 더욱이 주님이 사랑하는 그러한 신앙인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다 보면 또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애매한 소리도 듣고 억울한 소리도 듣고 피를 토하고 죽을 것 같은 고통스러운 말도 들을 때마다 다윗의 이 장면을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사라, 저 사람이 나를 욕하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아사라, 내가 이 십자가를 져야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길이 아니겠는가. 도수자로 끌려가는 양처럼 묵묵히 주님이 가라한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로는 목회를 하다가 그런 일을 만나서 입을 꾹 다물면 또 그것으로 잠잠해져야 되는데, 다물면 또 다른 가십거리로 삼은 사람들이 더 신이 나서 야단을 하고 다녀요. 더 괴롭히지요. 그래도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주님 그래도 말씀 안 하셨어요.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가셨습니다. 이것이 내, 나에게 호의를 베풀 때에도 나에게 저주를 베풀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사는 신본주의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